자, 태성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 태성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태성 같은 경우 지금 현재 하락을 좀 멈추고 난 이후에 자, 잠시 쉬어주면서 이렇게 박스, 자, 박스권을 치면서 바닥을 좀 다져주고 있는 모습이 좀 나왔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마이너스 3.87% 하락을 하면서 정규장이 좀 마감이 좀 됐습니다. 자, 먼저 이 태성 같은 경우는 자, 제가 이 구간부터 지속적으로 좀 촬영을 좀 해드리다가 마지막 촬영일이 지금 10월 22일 날 첫 이렇게 하한가가 도달됐던 22일 날을 영상을 마지막으로 제가 좀 촬영해서 좀 올려드렸었죠. 자, 당시 영상 너무나도 좀 감사하게도 자, 이렇게 많은 주주님들께서 영상을 좀 시청을 해주셨고 또 많은 주주님들이 연락을 주시면서 지금 태성 주주방 안에 입장을 좀 해주셨는데, 자, 먼저 이때 22일 날 영상에서 좀 제가 중요하게 좀 잡아드렸었던 이 포인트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거였죠? 자, 일단은 주가가 단기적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 단기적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을 좀 잡아드리면서, 자, 우리가 만약에 손실, 자, 손실 중이라고 하면은 자, 추가 매수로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신규, 자, 신규 매수로 진입을 할 수 있는 구간을 제가 이렇게 노란색 박스로 표기를 하면서 제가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죠. 그쵸? 자, 지금 현재 주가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정확하게 지금 보시면 어때요? 자, 박스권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지금 현재 바닥을 좀 다져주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인데, 자, 먼저 이때 22일날 하한가가 도달이 되기 이전에 우리 주주방에 입장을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자, 전원 다 지금 매도 처리가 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1차, 자, 1차 매수만 신규로 지금 다시 한번 진입을 하면서 1차 매수만 체결이 좀 된 상태고, 22일 날을 기준으로 이후에 들어오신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자, 추가 매수로 지금 1차까지만 매수가 지금 체결이 완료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죠. 자, 지금 우리가 이 태성의 차트를 좀 한번 살짝만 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나왔던 이 하락, 자, 이거는 어떤 악재가 발생이 돼서 나온 하락이 아니고 그냥 자, 건강한 조정이다. 건강한 조정이다. 이 태성의 주가가 더 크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 당연히 나와야 되는 이런 건강한 조정 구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거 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자, 이거 무슨 뭐 세력이 이탈이 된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뭐 분들이 뭐 종종 계시는데, 자, 그분들은 차트 공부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구간을 좀 보시게 되면 어때요? 자, 거래량이 지금 전혀 안 빠졌다라는 거야. 전혀.
앞전에 들어온 이 대량의 거래량들이 지금 하락 구간에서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지금 전혀 안 빠졌다는 거야. 자, 우리가 차트를 조금만 더 키워서 보시면은 더 확연하게 차이가 보이신다는 거죠. 자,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들어왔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나간 거래량이 없어요. 자, 거래대금 역시 우리가 한번 살펴보시면 어때요? 자, 신고가를 찍었던 라인. 자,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실질적으로 거의 발생이 안 됐다는 거야. 자, 거래량이 발생이 된 시점 언제예요, 이날? 지금 보시면 언제예요? 23일. 하한가 다음날 23일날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누군가 물량을 다시 한번 걷어가고 지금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좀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난 이후에는 다시 한번 큰 상승, 자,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일단은 이 태성 관련해서 뭐 재료적인 기분, 무슨 이런 유리기판이나 아니면 이런 복합 동박이나 아니면 이 카틀사와의 한국법인 설립, 뭐 태성과의 이 R&D 센터 설립, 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수없이 설명을 좀 드렸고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알고 계신 내용이기 때문에, 자, 오늘은 자, 기본적으로 이런 재료적인 내용보다 자, 가격, 자, 이런 가격적인 부분만 설명을 좀 드리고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 자, 지금 현재 구간부터 우리가 자, 본격적으로 이렇게 비중, 자, 이 비중을 실어야 되는 구간은 어디인지, 자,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느 구간부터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와야 되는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자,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자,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태성 종목으로 예시를 좀 잡아드리면은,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자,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자리와 팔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기간이 무려 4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현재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348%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 있죠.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200% 이상은 무난하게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위쪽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남겨드렸습니다. 010-5653-1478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와 함께 문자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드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2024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5653-1478번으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그냥 무조건 참여하시고 돈만 벌어서 그냥 방에서 나가시면은 끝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태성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태성 같은 경우 지금 현재 구간부터는 상당히 좀 중요한 구간이다. 자, 이렇게 먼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결과적으로 놓고 보게 됐을 때는 제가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이 조정 파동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무조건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지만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이 과정, 자, 이 과정 자체가 두 갈래로 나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과정은 뭐냐? 정직하게 지금 현재 구간과 같이 이런 식으로 박스를 좀 쳐주고 난 이후에, 자, 그 다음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너무나도 정석적인 패턴, 너무나도 정석적인 패턴이 좀 나올 수가 있고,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자, 지금과 같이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고 난 이후에, 자, 바로 상승을 해주는 게 아니고 아래쪽으로 골을 한번 파주고 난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때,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골을 한번 파주면서 지금 이 박스권에 들어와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이 투매 물량, 자, 이 투매 물량을 받아주고 난 이후에 상승을 해주는 패턴. 자, 이렇게 두 가지의 패턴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런 시나리오, 자, 이런 시나리오를 좀 잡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리스크, 자, 이 리스크가 큰 쪽, 즉 안 좋은 방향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이런 시나리오를 좀 잡아줘야 돼요. 자, 첫 번째가 박스 그리고 상승을 해주는 첫 번째 패턴, 두 번째는 박스 그리고 골을 한번 파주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패턴. 자, 골 파주고 상승을 해주는 게 더 안 좋은 방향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박스를 그리고 난 이후에 골을 한번 파줬다가 상승을 해주는, 자, 이쪽에다가 지금 맞춰서 시나리오를 좀 잡아놓은 상태인데, 자, 만약에 첫 번째 패턴인 이 박스 그려주고 바로 상승을 해주는 패턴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박스권의 상단이 돌파가 됐을 때 우리는, 자, 추격 매수 관점으로, 자, 추격 매수 관점으로 2차 매수가를 지금 잡아놓은 가격에서 상향 수정을 하면서 지금 현재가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자, 비싼 가격이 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만약에 두 번째 패턴 박스권 그리고 나서 골을 파주고 나서 상승을 해주는, 자, 이런 두 번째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잡아놨던 이런 시나리오, 자, 이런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시나리오대로만 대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박스를 그리고 상승을 하든 골을 파고 상승을 하든, 자, 이 결과는 지금 이번 상승 구간에서는 신고가 45,750원, 자, 이 구간은 무조건 다시 갱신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현재 구간부터는 반드시 자, 이런 매매 시나리오, 자, 매매 시나리오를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좀 전달 좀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태성의 매매 전략을 정리해 놓은 이 해당 자료를 모든 주주님들에게 제가 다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 태성 관련해서 우리가 신규나 추가로 진입해야 될 매수가, 자, 비중까지 같이 넣어드렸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목표가까지 제가 모두 자, 이렇게 원 단위로 표기해서 안쪽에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 이 태성이 지금 구간부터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 plan A, plan B, plan C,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에 각각에 맞는 자, 이런 대응 전략까지 모두 안쪽에 넣어드렸어요. 자, 이 해당 자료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100% 무료로 제가 배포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 010-5653-1478번, 아래쪽에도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5653-1478번으로 자, 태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자, 먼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태성의 무료 주주방 입장 코드를 문자 메시지로 자, 이 해당 자료와 함께 같이 발송을 좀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은 문자로 이 자료를 먼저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아, 나는 이 팀장이 운영하는 이 태성 무료 주주방에 참여를 원한다 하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 제가 문자로 같이 발송해드린 해당 링크 그대로 클릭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입장만 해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모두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지금 찐 시청자분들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매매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해당 교육 자료를 지금부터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만 가지고 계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교육자료 받아가시게 되면은 최소 못해도 10번, 최소 못해도 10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교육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좀 되어 있냐. 자, 간략하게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자, 세 번째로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자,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에 의해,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HTS, MTS 설정. 자, 이렇게 좀 넣어드렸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친절하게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다가 이렇게 선물을 자, 표기를 좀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선물을 좀 넣어놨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신호 검색. 자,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뭐죠? 자, 바로 이 화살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 검색기까지 제가 이 여섯 번째 목차에다가 선물을 좀 넣어드렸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좀 끝나고 본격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시세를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무슨 구간?
자, 바로 이 물량 테스트 구간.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그렇게 좀 잡아주는 그 화살표인데, 자, 간략하게 제가 여기에 대해서 몇 종목만 좀 예시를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자, 갤럭시아 SM 종목이 나왔는데, 자, 이쪽에서 지금 확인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습니다. 자, 화살표가 좀 발생이 되고 여기서부터 매수를 좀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 28%의 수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바로 여기네요. 자, 여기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화살표 발생이 좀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 만약에 끝까지 보유를 좀 했다라고 하면은 몇 프로입니까 이거 지금? 자, 무려 1500%, 무려 1500%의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고, 자, 그 외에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좀 있는데 마지막으로 요 파워로직스 종목만 같이 한번 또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어요. 그쵸? 자, 그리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지금 확인 한번 해보면은 무려 179%, 자, 무려 180%에 가까운 이런 수익률. 자, 이런 수익률을 좀 달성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아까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다시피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시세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바로 이 물량 테스트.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로, 자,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은 많이 잡히진 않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화살표가 이런 구간에서 꼭지에서 이렇게 꼭지에서 좀 발생이 되게 되면은 그건 진짜 완전 엉터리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이 되는 화살표를 우리가 하나하나 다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런 검색기까지 제가 자료 안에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금투세로 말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금투세, 아무리 이런 금투세가 좀 시행이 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주식이라는 거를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돈도 좀 벌어야 되죠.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교육 자료와 함께 추가적으로 선물 두 가지까지 모두 다 이렇게 무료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 우리 주주님들의 매매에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이 해당 자료는 본인들만 가지고 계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자료가 다 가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친절하게 좀 띄워드렸죠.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교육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아무런 이런 조건도 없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이렇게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자료 이렇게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